여러분, 고구려 시대 때부터 전해오는 맥적구이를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돼지 목살로 맥적구이를 만들어 볼 텐데요. 곁들이는 음식으로 부추 겉절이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 먼저 양념장에 들어갈 쪽파 6개는 송송 썰어주세요. 양념볼에 설탕 반 큰술 넣어주세요. 맛술 2큰술, 진간장 1큰술 반, 조청 2큰술, 다진 마늘 2큰술, 된장 3분의 2큰술 넣어주고요. 후춧가루 2꼬집과 썰어둔 쪽파 넣고 섞어서 된장 소스 만들어주세요. 목살은 700g 준비했는데요. 키친타올로 핏물을 한번 닦아줍니다. 목살은 기름기 많은 부분을 잘라서 정리해주고 연육망치로 두드려 육질을 부드럽게 해주세요. 이제 고기를 믹싱볼에 담고 만들어두었던 된장 소스를 양념해 20분간 재워둡니다. 고기는 재워두고 부추 겉절이를 만들기 위해 부추 40g은 6cm 길이로 썰어주세요. 당근은 4분의 1개를 준비해 가늘게 채 썰어줍니다. 양파도 가늘게 채 썰어주는데요. 4분의 1개만 사용합니다. 겉절이 양념을 하기 위해 설탕 반 큰술 넣어주세요. 식초 반 큰술, 고춧가루 1작은술, 진간장 3분의 2큰술, 참기름 반 큰술 넣고 섞어서 양념장 만들어주세요. 이제 썰어둔 부추, 당근, 양파를 넣고 무쳐준 다음 양념이 배이면 통깨 섞어 겉절이 만들어줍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재워둔 고기를 구워주세요. 고기는 앞뒤로 뒤집어가며 노릇하게 구워주는데요. 표면에 묻은 양념이 약간 타는 느낌으로 구워주면 더 맛있습니다. 고기에 양념이 있기 때문에 팬은 키친타올로 한 번씩 닦아가며 구워줍니다. 다 구워진 고기는 먹음직스러운 크기로 썰어서 접시에 담아줍니다. 고기를 담고 묻혀두었던 부추 겉절이를 함께 담아줍니다. 이렇게 부추 겉절이와 먹으면 음식 궁합도 잘 맞고 맛도 좋아 손님 초대 음식으로도 좋은데요. 가성비도 좋은 돼지고기 맥적구이 한번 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